데오솔라 03 농장용 미니 굴삭기. 구매문에 010-5720-4966. 판매물품, 데오솔라 03 농장용 미니 굴삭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신지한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각종 류아포스등 모두 교체해두었으며 누유 전혀 없습니다. 3톤이고요. 전체적으로 올수리 점검 완료되었으며 엔진 상태 좋으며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판매가격 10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5720-4966데우솔라 03농장용 미니굴삭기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신바람. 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